네, 지금부터는 누구에게는 설레이는 황금 연휴지만 누구에겐 더욱 불편하고 안타까운 이 우리 이웃의 이야기를 좀 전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귀향길이 한창인 지금요, 버스표를 사고도 고향에 못 가는 사람들이 있습니다. 바로 휠체어를 탄 장애인들 이야기입니다. 어찌된 사연인지 유혜림 기자가 취재했습니다.
전동 휠체어를 탄 장애인들이 인파를 뚫고 고향에 가는 버스표를 삽니다.
만 육천이백 원입니다.
버스에 올라타기 위해 부축을 받아보지만 불편한 몸으로 오르기엔 발판이 너무 높습니다.
제가 휠체어를 타다 보니까 그 턱, 약간의 턱도 너무 힘들었어요.
고향에 내려가려면 문턱이 낮고 경사판이 설치된 저상버스를 타야 하지만 여의치 않습니다. 제가 있는 서울 고속버스터미널을 포함해 전국 시외버스터미널에는 장애인이 탈 수 있는 저상버스가 한 대도 없습니다. 이천오 년 관련 법안이 제정됐지만 예산 문제로 십이 년째 도입되지 않고 있기 때문입니다. 지난해 말 기준 시내버스의 이십이 퍼센트만 저상버스로 운영 중이고 시외버스나 고속버스는 모두 일반 버스로 운영되고 있습니다. 급기야 장애인들은 버스를 타고 고향에 내려가게 해달라며 천막농성에 들어갔습니다.
아버지는 나이가 드셔서 병원에 계시지만 또 한 번도 가보지 못하고 있습니다.
국토교통부는 위원회를 구성해 저상버스 추가 도입 방안을 논의할 계획이라고 밝혔습니다. 티비조선 유혜림입니다.